통증에 관한 모든 것, 당신의 통증 전문의. 연세공감마취통증의학과의원입니다. 2020년 4월 17일, 사각근 치료 방법 교육. 목이 한쪽 방향으로 안 돌아가는 환자를 예로 들어 교육을 실시하였습니다.
다시 왼쪽 바로 하시고 오른쪽 바로 하시고. 일단 머슬 테스트를 먼저 하자면요.
뭐,
Scalene은 이제 환자분 손으로 이제 sternum을 이제 안정화시키고 힘 빼시고 그냥 sternum 쪽에 손만 대게 하신 다음에 고개를 flexion 시킵니다. 턱을 좀 든 채로 flexion 해보실게요. 그렇죠. 이 상태에서 유지해 보시고 치료사는 sternum을 좀 안정화시킨 상태에서 이마를 수직 하방으로 눌러줍니다. 이러면 scalene이 작동이 하거든요.
잘 버티는데?
바로 하시고 지금
사각근 치료 방법입니다.
치료도 3번 반복해 보겠습니다. 레스팅 포지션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 괜찮으세요?
네.
어지럽거나 그런 건 없으시죠?
네.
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